지난 2021년은 말 그대로 이정재의 해였다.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오징어 게임'이 전 세계로부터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고 자연스레 쌍문동 성기훈 씨를 연기한 이정재에게도 스포트라이트가 쏠렸다. 이정재 제3의 전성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던 2021년. 하지만 신드롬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2022년 임인년, 이정재는 첫 연출 데뷔작 공개를 앞두고 있고 또한 쌍문동 성기훈 씨의 화려한 귀환이 이어진다. 영화 도둑들을 비롯해 암살 신과 함께 죄와 벌 신과 함께 인과 연까지 무려 4번의 1000만 흥행작을 만들며 콰트로 천만 기록을 보유한 흥행 마술사 이정재. 그는 코로나19 팬데믹으로 몸살을 앓던 2020년 여름 극장가의 하드보일드 추격 액션 영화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로 435만 명의 관객을 동원했고 2021년에는 오징어 게임이 전 세계적인 인기를 얻으며 지구상의 가장 유명한 쇼로 등극, 이름값을 입증했다. 평소에도 지나간 해를 아쉬워하기보다는 다가오는 내일을 준비해야 하려고 한다. 특히 2022년에는 올해보다 더 바쁜 한 해를 보낼 것 같다. 당장 내일 할 일을 생각하다 보면 지나간 일들의 아쉬움을 잊곤 한다. 무엇보다 올해에는 첫 연출 데뷔작인 첩보 영화 헌트 공개도 앞두고 있다. 헌트는 안기부 요원 박평호와 김정도가 남파 간첩 총책임자를 쫓으며 거대한 진실과 마주하게 되는 첩보 액션. 영화계 깐부로 불리는 이정재와 정우성이 영화 태양은 없다 이후 23년 만에 재회해 화제를 모았고 이정재가 데뷔 이래 첫 영화 연출, 제작, 시나리오 집필에 도전한 작품으로 많은 관심을 모으고 있다. 오랜 산통을 겪은 자식 같은 작품인데 관객에게 보여줄 생각을 하니 엄청난 부담과 반대로 기대감, 그리고 설렘도 몰려온다. 살면서 처음 느껴보는 감정이 든다.
전 세계가 손꼽아 기다리는 오징어 게임 후속편에 대한 이야기도 빠지지 않았다. 앞서 오징어 게임의 연출자인 황동혁 감독은 한 매체와 인터뷰에서 시즌2에 이어 3까지 논의 중인 사실을 밝혀 많은 관심을 모았다.